수능특강 영어 이십이 강 삼 번 문제, 문장 삽입 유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삽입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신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순서대로 풀지 마시고요. 뒤로 제낀 다음에 풀어볼 문제 유형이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불행하게도 모든 자, escapade가 뭐냐면은 무모한 행위라는 거거든요. 이런 전체적인 무모한 행위라고 하는 건 즉, 어, 즉흥적인 굉장히 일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즉흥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베이컨은요, must have pp, 뭐뭐 했으면 틀림없는 건데 적합하지 않게 옷을 입었으면 틀림없을 거래요. 눈에. 지금 뭡니까? 이 베이컨이 어떤 행동을 했어요. 어떤 행동을 했는데 이게 계획성 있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즉흥적으로 한 거죠. 한번 해볼까 해서 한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베이컨은요, 이 눈에 걸맞은 옷을 입지 않은 거죠. 굉장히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옷을 따뜻하게 입지 않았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런 즉흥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어요. 그쵸? 그리고 이 행위에 대한 결과 뒤에 나올 겁니다. 전반적으로 스토리 라인으로 찾으시면 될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일 화예요. 일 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문제가 쉽습니다. 논리적인 구성이 그렇게 적기 때문에. 자, 볼게요 한번. 자, 어떤 생각인가 봤더니 이 낮은 온도를 사용하는 겁니다. 뭐라고? extend는 연장하는 거잖아요. 식품의 저장기간, 유통기간, 저장기간을 늘리기 위해서 이 낮은 온도를 사용하고자 하는 생각, 이런 구조가 되겠죠. 이런 생각은 수세기 동안 알려져 있었대. 즉 냉장이라고 하는 냉, 아, 냉동 혹은 냉장이라고 하는 걸 사용하는 식량 저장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위대한 프란시스 베이컨, 굉장히 유명한 철학자잖아요. 그렇죠? 프란시스 베이컨은 누군가 봤더니 십칠 세기 초반기에 박식합니다. 즉 이십 세기에 이십 세기 어떤 화가라기보다는 십칠 세기 초반의 박식가인 이 프란시스 베이컨, 그러니까 동명인이 있나 봐요. 그렇죠? 이십 세기 화가가 아니라 십칠 세기 십칠 세기 초반에 박식가였었던 위대한 프란시스 베이컨은요, 보통 뭐로 인정받고 있느냐? 이 냉동치킨을 발명한 거로 인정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credit A with B라고 해서 B를 A의 공으로 돌리다라는 걸로 많이 쓰이는데 수동태로 쓰이고 있죠. Be credited with B라고 쓰이고 있습니다. 이 credit A with B라는 표현 굉장히 좀 요즘 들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어쨌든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뭐 최초의 냉동치킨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건 그가 했던 모든 건 아니에요. 그 이외에도 다른 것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확실하게도 이 냉장이라고 하는 것과 관련돼 있는 유일한 거래요. 즉 베이컨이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일을 한 건데 분명한 거는 이 사람이 딴 건 몰라도 냉장 보관에 대해서는 요 한 얘기만 한 거예요. 이 냉장 보관에 대해서는 딴 거 말고 딴 거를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냉장 보관에 관련된 건 딱 한 개만 한 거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많이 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천육백이십육 년 뭐 초기 봄에 봄 초에 on the way는 뭐뭐로 오는 길이잖아요. 그렇죠? 자, 뭐로 오는 길인가 봤더니 아, 가는 도중이죠. 자, 이 북런던 쪽에 하이게이트 쪽으로 가는 동안, 근데 이 가는 이유에 대해서는 언급이 되어 있지 않대요. 뭐 왜 갔는지 모른다는 거죠. 하여튼 이 북런던의 하이게이트로 가는 도중에 베이컨은 치킨을 샀어요. 닭을요. 어떤 닭인가 봤더니 이 닭의 내장이 제거된 겁니다. 내장이 제거된 닭을 샀어요. 그리고 stuff라는 게 뭐냐면 물건도 되지만 채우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 안을요 눈으로 채웁니다. 냉동 보관한 거죠, 자체로. 그쵸? 이 내장이 제거된 치킨을 사고요. 그 안을요 눈으로 채우길 결정합니다. 그래서 뭘 증명하고자 했나 봤더니 이걸 증명해 낸 거예요. 이 냉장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어떤 좋은 방법? 식품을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하는 굉장한 방법이다라는 거를요, 증명하게 된 거예요. 베이컨 스스로가. 자, 근데 갑자기 뭐가 되느냐? Caught a chill입니다. Have cold랑 똑같죠. 감기에 걸렸어요. 이 감기가 나중에는 폐렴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당시에, 물론 지금도 폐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당시에는 굉장히 더 위험했어요. 나중에 그는 결국에는 여전히 하이게이트에 있는 동안에 얼마 안 있어 죽음을 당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감기에 걸렸는데 이게 심폐렴으로 뭐 확장이 됐고요. 그로 인해 죽음을 됐다라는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갑자기 닭에다가 눈을 채웠는데 갑자기 감기에 걸려서 죽었다. 너무 <laughs> 내용이 급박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당연히 왜 감기에 걸렸을까요? 이 모든 과정, 이 닭 안에다가 눈을 넣는 과정 자체가 즉흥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이에 대한 대비를 하지 않고 옷을 대충 입은 거야. 그로 인해 감기를 걸려서 감기가 폐렴으로 확장되게 되고요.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과정이 이어져야 됩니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렇죠? 정답은 그래서 사 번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그는 그의 과학에 대한 순교자로 죽게 다. 이 martyr라고 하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근데 알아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슬프게도 역사는 기록하지 않았어. 뭘 기록하지 않았느냐? 세계 최초의 오븐 레디니까 오븐에만 넣기만 하면 나오 요리 가능한 요리라는 거죠. 저 오븐에 넣기만 하면 되는 이 냉동 닭에 대한 닭의 운명에 대해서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어, 물론 베이컨이 냉동 닭을 만든 건 맞지만 이에 대해서 구체적인 기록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하며 글이 끝나게 됩니다. 뭐 전반적인 내용 별로 없습니다. 그죠? 나와봤자 내용일치 불일치, 뭐 어법 정도. 근데 어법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 부분에 이렇게 뭉쳐 있어요. 물론 중요한 어법은 많아요. 왜냐하면은 뭐 과거 분사도 있고요. 뭐 이 stuff라고 하는 뭐 병렬구도 있고 whose라고 하는 관, 소유격 관계대명사도 있고요. demonstrating이라는 분사구문도 있고 must 피피라고 하는 조동사 플러스 완료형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것도 있어요. 있는데 문제는 뭐냐? 몰려 있죠. 그래서 항상 문법, 문법이나 같은 경우는 몰려 있으면 안 돼요. 쫙 퍼져 있기 때문에 요게 문법보다는 만약에 나온다면 내용일치 불일치로 나올 만합니다. 근데 그렇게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